저게 도대체 뭐지? 안 돼! 이대로 뒀다간 저놈들이 동물원 전체를 파괴하고 말 거야! 모두를 구해야 해! 예! 케이오비. 안 돼. 놈들이 돌아왔잖아. 블루모타의 파수꾼들. 우리가 다 없애버린 줄 알았는데. 이건 좋지 않아. 적의 수가 너무 많아.
이봐 대원들! 흩어져! 할 수 있는 한 많은 샘플들을 모아와!
대장의 말 들었지? 움직여! 예, 알겠습니다.
음, 저 여자가 대장인 것 같고 지금 혼자 있군. 지금이 저 여자를 해치워서 상황을 끝내버릴 기회야. 이런, 안 돼! 누군가 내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잖아. 에이, 일단 저쪽이 먼저야. 친구를 구해야 해.
<laughs> 최우선 타겟 발견. 전대원들 사살하라.
당장 사살해!
제발 누가 좀 도와줘!
너는 하나뿐이고 우리는 둘이야, 이 고양이 괴물아.
확률이 아주 마음에 드는데.
너?
어? 어?
안 돼! 안 돼! 으아! 하지마! 어, 맙소사! 으아!
내 친구를 괴롭히면 이렇게 되는 거야.
관리인! 와줬구나.
안 돼! 코끼리 우리로 갔어. 도와줘야 해!
나도 같이 갈게.
절대 안 돼! 너무 위험한 일이야. 아쿠아리움에 가서 안에서 문을 잠그고 있어. 살아남은 친구들에게 거기서 만나자고 전해줘. 가!
알았어. 행운을 빌어, 관리인.
고마워. 운이 필요할 것 같거든.
으아! 안 돼! 안 돼! 안 돼! 자, 고작 이 정도냐? 으아! 으아! <laughs> 내 실력이 어때, 코끼리? 으아!
으악! 뭐야? 어떻게 한 거지?
지난번에 우리가 왔을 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보고를 받았지. 난 네가 무섭지 않아. 네가 어떻게 할지 이미 다 알고 있어, 관리.
아니, 넌 아무것도 몰라!
돌격!
예, 정말 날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건가?
혼자서는 아니지. 하지만 팀원이 더 있거든.
뭐? 이런 젠장!
저녁 시간이야. 맛있게 먹어. 다른 친구들을 확인하러 가야겠어. 잠깐, 저게 뭐지?
에이전트 위더, 응답하라! 페이드 박사다! 반복한다, 위더, 응답하라! 보고하라고! 어허라, 관리인이었군? 그러니까 내 최고의 에이전트를 죽이는데 성공하셨나 보군. 그렇지? 뭐, 상관없어. 여기에 온 목적은 이미 달성했으니.
목적을 달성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관리인! 도와줘!
안 돼. 맹세컨대 내 친구들을 해치기라도 하면!
그래, 화난 거 알겠어. 그럴만하지. <laughs> 보다시피 네가 한눈 팔고 있는 사이에 필요한 샘플을 다 얻었어. 무슨 이유에선지 이 녀석들이 같은 곳에 다 같이 모여 있더라고. 정말 끔찍한 아이디어지. 보호자가 구해주지도 못하게 돼서 안 됐어. <laughs>
이런, 전부 내 잘못이야. 나 때문에 내 친구들이 다 붙잡혔잖아. 어떻게 해야 하지? 아쿠아리움은 안에서 잠겼고 놈들이 지키고 있을 테니 곧장 아쿠아리움으로 쳐들어갈 수도 없는데. 아, 아니야, 할 수 있으려나.
이건 좋지 않아. 짐을 싸기 시작했어. 우리를 어디로 데려가려는 걸까?
좋은 것은 아니겠지. 그건 확실해. 관리인이 빨리 와야 할 텐데. 아니면 안 오면
우린 끝이야.
헬리콥터가 지붕에 대기하고 있어. 샘플들 실어. 실험을 해야 하니까. 샘플이 죽든 살든 무조건 본부로 데려간다.
알겠습니다.
관리인! 역시 와줬구나.
내 친구들을 잡아가게 그냥 둘 순 없지. 너희를 구할 거야. 전부 다!
이렇게 어리석은 관리인을 봤나. 이렇게 부질없는 노력을 하다니. 아, 한 가지 말해주자면 저 상자들은 전부 방탄이야. 애쓰는 건 자유지만 네 친구들을 구할 방법은 없어.
두고 보면 알겠지. 들어와, 얘들아!
해냈어!
우린 자유야.
뭐야, 말도 안 돼. 쏴! 전부 쏴버려!
이제 대장 네 차례야.
그렇게는 안 되지, 관리인.
안 돼! 그 애를 놔줘!
내 대원들을 죽이고 내 샘플들을 대부분 풀어줘 버렸지만 그렇다고 빈손으로 돌아갈 순 없지. 이 녀석은 내가 데려간다.
이리 오지 못해!
관리인! 내가 도울 방법을 찾아야 해.
그냥 샘플 하나일 뿐이잖아. 안 그래, 관리인? 지금 그 관리인이라는 타이틀이 그렇게 중요한가?
그 앤 샘플이 아니야. 내 친구야. 그리고 이 동물원의 모든 동물들을 지키는 게 관리인으로서의 내 임무야. 예외는 없어!
네가 왜 여기 있는지 궁금하지 않나? 네가 왜 그렇게 됐는지. 나랑 같이 가는 건 어때? 우리 같이 답을 찾아보자고.
난 절대 네 말 안 믿어. 넌 나와 내 친구들을 상대로 실험을 하고 싶은 것뿐이잖아. 하나 알려주지, 박사. 너랑 함께할 일은 절대 없을 거야.
그 말은 거절로 받아들여야겠군. 그렇다면 좋아. 좋을 대로 해.
관리인, 도와줘!
당장 돌아와!
너무 늦었어! 난 지붕으로 간다. 네 꼬마 친구는 나랑 같이 가는 거야. 그리고 이제 네가 이 녀석을 구할 방법은 없어!
안 돼. 틈이 너무 넓어. 미안해, 친구. 내가 널 구하지 못했어.
관리인, 난 괜찮아. 날 구하려고 애써준 것만으로도 고마워. 네가 최선을 다했다는 거 알아.
그렇게 쉽게 포기하지 마, 얘들아!
완벽해. 고마워, 고양이야. 자, 이젠 네 차례다. 이거 꽤 즐겁겠는걸.
안 돼! 물러서 가까이 오지 마! 이봐! 잠깐! 안 돼! 아!
저 여잔 이제 물고기밥이 된 것 같은데?
좀 더 착한 사람이었다면 그런 일도 없었겠지. 얘들아, 너희가 동물원을 구했어.
관리인, 네가 동물원을 구한 거야.
고마워, 얘들아. 너희만큼 좋은 친구는 없을 거야.
움직여 대원들, 가, 가, 가! 블루모뱅 준비해. 바로 진압한다.
대장님, 저기!
야, 역겹군. 안쪽에는 괴물이 더 많이 있을 거야. 사냥 개시다. 죄다 잡아 죽이도록 하지.
한 놈 잡았다!
하, 죽어라!
계속해! 이 괴물들에게 우리가 장난치는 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도록!
넌 이제 죽은 목숨이다!
<laughs> 너무 쉽군. 통 안에 물고기를 잡는 것 같아.
이러지 마! 우리 그냥...
이제 가만히 있어.
안 돼! 안 돼! 이건 말도 안 돼! 내 친구들에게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응? 방금 뭐지? 이런!
한 놈을 놓쳤군. 빨리 쫓아가!
알겠습니다!
어, 안 돼! 제발! 날 내버려둬!
흩어져! 괴물을 찾아!
알겠습니다!
날 잡지 말라고! 누가 아무나 날 좀 도와줘!
찾았다. 제법 빠른데 안 그래?
안 돼! 막다른 길이야! 올라가야 해! 빨리 올라가야 해!
<laughs> 넌 끝이야.
여기까지야! 난 끝났어! 어?
좋아, 개구리 녀석아, 죽을 준비나 해라. 뭐야? 으아!
이 동물원은 내가 지킬 거야.
어, 안 돼, 안 돼, 도와줘! 으아!
어, 이런 맙소사!
으, 음, 맛있는데. 에? 어, 안녕 꼬맹아. 이봐, 이리 돌아와.
안 돼! 안 돼! 날 놔줘! 이 괴물아! 제발 날 잡아먹지 마!
괴물, 내가 방금 네 목숨을 구해줬는데 좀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건 어때?
그러니까 날 잡아먹지 않겠다는 말이야?
당연하지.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네가 안전하다는 뜻은 아니야. 이번엔 도망가지 마. 알았지?
하지만 너는 관리인이잖아. 네가 우리를 울타리 안에 가둬놓은 거 아니었어?
그건 너희를 안전하게 지켜주려고 한 거였지.
비명소리가 이쪽에서 났다. 대원들, 다들 흩어져서 괴물을 찾아!
이런 꼬마야. 내가 저 녀석들을 붙잡고 있을 테니까 너는 여기서 빨리 벗어나.
잠깐만, 관리인!
그렇게 몬스터를 잡고 싶나? 하! 자, 나 여기 있다.
저 녀석 크기 좀 보세요.
클수록 죽이기 쉬운 법이지. 날려버려!
관리인! 오, 이런! 더 도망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내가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
잠깐만! 너, 너 살아있었어? 나는 네가 죽은 줄 알았는데?
나도 그런 줄 알았어. 하지만 관리인이 날 구해줬어. 저 비열한 외부인들이 나한테 충격을 줘서 쓰러졌었는데 관리인이 나를 간호해줘서 다시 살아났어.
이러지 마! 우리 그냥...
됐다. 이제 괜찮아, 작은 토끼야. 곧 멀쩡해질 거야.
요점만 말하면 관리인은 진짜 영웅이야. 그러니까 그의 희생을 헛되이 해선 안 돼. 자, 올라타.
관리인, 우리가 다시 돌아올게. 약속해.
그게 최선이야.
전원 풀 차지. 하하하하, <laughs> 더는 터프한 척 못하겠지, 안 그래? 물러서 기계로 데려간다. 이 괴물들을 전부 제자리로 돌려보낼 시간이야.
저기 있다.
움직여! 기회가 날아가기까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다른 동물들은 어떻게 하죠?
동물이 아니라 괴물이겠지. 그놈들은 신경 쓰지 마. 문이 자동으로 잠기게 해두었으니까. 열쇠가 없으면 그놈들은 들어올 수 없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지? 관리인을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나도 모르겠어. 나도 여기까지는 한 번도 와본 적이 없어.
잠깐, 안 돼! 제발! 안 돼! 기회를 놓쳤어! 문을 절대 열 수 없을 거야!
그렇게 단정 짓지 마. <coughs> 너희가 모여줄 줄 알았어.
네가 부르는 소리를 들었어. 관리인이 위험에 빠졌다면 우리가 도와야지. 원래는 이것들을 지키고 있어야 하지만 지금은 이걸 사용해야 할 시간인 것 같네.
와! 열렸다! 정말 대단해!
자, 시간이 별로 없어. 서둘러야 돼. 다 같이 가서 관리인을 구하자.
잠깐 기다려. 우리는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힘이 너무 약해. 하지만 우리 에너지를 합치면 우리에게도 기회가 있을 거야.
그걸 어떻게 아는데?
우리는 챔피언이 필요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여기가 어디야? 움직일 수가 없잖아!
대원, 그거 켜!
됐습니다. 이제 끝인가요?
아니야. 이런, 이거 매뉴얼은 어디 있는 거야?
너 괜찮겠어?
이봐, 지금 무슨 소리 못 들었어?
방금 그건 뭐죠? 문이 잠긴 줄 알았는데.
잊어버려. 지금이 아니면 안 돼. 거기, 그거 켜. 당장!
안 돼. 저놈들이 기계를 작동시키는 방법을 알아내면 동물들이 다 죽을 거야. 너무 늦기 전에 저 녀석들을 막아야 해.
이런 일까지 할 정도로 돈을 많이 받진 않았는데 됐어요. 했습니다. 으아!
작동됐다. 자네의 희생을 기억하도록 하지. 이제 이 악몽을 영원히 끝내주지. 으악!
우리가 이 동물원을 끝까지 지킬 거야.
그리고 너는 환영받는 존재가 아니야. 이제 얌전히 있어.
잠깐, 잠깐, 안 돼! 괴물들, 이 몬스터들! 이게 끝이라고 생각해? 아니, 아니, 절대 아니지. 너희는 절대 우리들을 막을 수 없...
오늘은 여기까지야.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눌러줘. 다음 영상에서 꼭 만나자. 안녕.